왜 제가 주적이냐고 아까 그렇게 말씀.
아, 친북 좌파기 때문에. <laughs> 지금 국가 안보가 이래 위태로운데, 아니 당선되면 제일 먼저 김정은 찾아가겠다. 내 나라 국민은 바른정당하고 뭐, 뭐, 뭐 자유한국당은 적폐니까 어, 청산하겠다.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주적이죠. 지제이 노무현 당시에 북핵 해결한 거 있습니까? 북핵이 더 발전됐죠? 돈 대줬죠? 아니 그렇게 해놓고 지금 와서 이십 년 동안 못한, 외교로 못한 그걸 갖다가 지금 자기가 올라가면 하겠다. 어떻게 그런 어처구니 없는 국민이 믿지도 않을 그런 말씀을 하시죠. 백사십만 불 그, 그 노무현 대통령 뇌물수수할 때 같이 있으면서 그거 몰랐습니까? 그거 알았습니까? 몰랐습니까?
몰랐습니다. 예, 아닙니다. 그리고 그 말씀은 책임지셔야 합니다.
아니 책임지다니 이게 중앙수사부에서 발표한 겁니다.
또 알지 못한 사실입니다.
알았습니까? 몰랐습니까? 계좌까지 다 나왔습니다. 대통령의 리더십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강단과 결기라고 봅니다. 촛불 때는 초기에 참석하다가 후기에 빠졌고, 그다음 사드 때는 반대하다가 국민투표 또 차, 국민투표하다가 지금은 찬성 쪽으로 돌아섰는데, 이러한 유약한 리더십으로 이 위기를 돌파할 수 있겠습니까?
법원에 재판받으러 가셔야 되지 않습니까?
지금 잘못 알고 계신데요. 대법원에 재판 받으러 가는 건 아닙니다.
뭘 잘못 알고?
대부분은 서류 재판입니다. 그 옛날에 그 이정희 의원을 보는 기분입니다.
<laughs> 이정희 의원 닮은 거는 우리 예, 예.
지금 주적은 문재인 후보입니다. 문재인 후보한테 공격을 하셔야지, 심상정 후보님, 유승민 후보님, 그리고 안철수 후보님은 그 사퇴를 하셔야죠. 그래갖고 그 지역에 보궐선거를 하셔야죠. 그거는 참, 참정권 침해 아닙니까?
아까 대한민국을 세탁기에 넣고 돌리겠다 그러시는데 많은 국민들이 우리 홍 후보님도 세탁기에 들어가셔야 한다고 생각한다고.
세탁기 들어갔다 나왔습니다.
아직 완전히 못 빠져나왔어요.
아니요, 완전히 나왔습니다. 판결문을 한번 보시죠.